슬라브족 문화의 어머니로 불리는 흑해 연안의 나라 우크라이나. 91년 독립과 함께 우크라이나는 세계 3위의 핵 보유국으로 급상했습니다. 부 구소련 연방 시절 1,800여 개의 전략 핵무기와 4천여 개의 전술 핵무기가 배치돼 있었기 때문입니다. 핵 확산을 우려한 미국과 러시아는 우크라이나의 핵무기를 러시아로 이관해 폐기할 것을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우크라이나는 핵 폐기 전 안전 보장과 경제 보상을 요구하며 미국 러시아와 팽팽히 맞섰습니다. 해한대 통제권을 둘러싸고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던 러시아로부터의 안보 불안이 그게 달했던 상황이었습니다. <놀람> 이 히테로스 이나는핵 폐기에 따른 비용과 핵무기 해체 과정에서 발생하는 고농축 우라늄의 가치만큼 보상을 받아야 한다는 입장이었습니다 독립 이후 러시아로부터의 전력과 가스 등 에너지 공급이 중단되며 최악의 경제 상황에 직면한 우크라이나에게 경제적 보상은 절실했습니다. <목소리>

노우 비디우 스토 에토 니프리노드선 핵폐기 후 보상을 주장하는 미국 선 보상 후 핵폐기를 주장하는 우크라이나 미국의 압박과 고립 정책으로 평행선을 달리던 핵 협상은 부시 행정부를 이은 클린턴 행정부의 전향적 정책과 함께 돌파구가 마련됐습니다. What the US government decided was that We would have more. Um, we'd, have better, uh, we'd have better. results if we um, gave uh, Ukraine incentives rather than pressures. In other words, if the pressures weren't working, it was better to offer Ukraine some positive incentives, and eventually that was effective. 극적으로 실마리를 찾은 것입니다. п о л у ч сразу ответ на наши действия. Мы продолжаем дальше эти действия с о е д и н н н ы х Штатов Америки что н выделяют деньги, они их не выделяют, мы останавливаем в ы в о ядерного оружия. 3년간에 걸친 긴 협상 끝에 우크라이나는 전략무기 감축 협정에 따라. 7년 이내에 러시아로 핵탄두를 이전한다는 협정에 서명했습니다. 미국은 총 7억 불에 달하는 경제지원 패키지를 약속했습니다. 또한 94년 12월 미국, 러시아, 영국은 우크라이나에 대한 안전보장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이후 중국과 프랑스가 참여했고 이로써 5대 핵클럽 국가들이 모두 우크라이나의 안전을 문서로써 보장해줬습니다. 제가... получили гарантию от ядерных государств. Потому что сейчас в мире гарантия безопасности лежит на коллективе, а не на одном государстве. Что только они должны нам такую гарантию подписать и дать. 96년 보유하고 있던 핵무기는 완전 폐기됐습니다. 갈수 있었던 것은? 비핵화를 실현하려는 의지와 핵역상 당사국간의 신뢰가 있었기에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시사투나잇 임기순입니다.